제가 무슨 맛이었는지 잊어버렸습니다.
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?
네? 어, 어떻게 그런 일이...
크림인 건 확실한데.
어? 저도 기억이 안 납니다.
오늘 만우절 아니야 얘들아. 재미없으니까 그만해줄래?
제가 누구였죠?
어라라, 난 뭐였지?
얘들아?
어...
세인트릴리 쿠키?
날 알아?
어?
기억이 나질 않아.
뭔가 크게 잘못됐다 이거.
떠도는 영혼들에게서 들은 무용담이 어느 남이구나.
어어, 개입은 하지마. 이번엔 너 없이 헤쳐나갈 거야.
알겠습니다.
일단 천년나무랑 이야기 좀 하러 가야겠어.
아, 나도 이렇게 가루가 되어 사라지는 건가? 이렇게 무력하게.
전하!
아,
전하!
천추의 한이다.
이봐! 뭘 멀뚱멀뚱 서 있어. 뛰어!
야!
모든 게 다크 카카오 쿠키 각성을 위해 그린 그림이라고?
그 말이 맞소.
나는 네가 말하는 그냥 쿠키가 되지 않겠다.
<laughs> 재밌겠군. 가보자!
만약 비스트 네가 쿠키들의 맛과 향을 없애 온 세상을 무로 만들겠다면 앞으로 이 세상을 영원히 살아나갈 소중한 후손들을 위해 너를 이 자리에서 반드시 처단하리라!
사실은 두렵지? 두려움에 떠느라 검의 힘까지 빼앗겨버린 가엾음이여. 이미 네 몸이 하얗게 변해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겠느냐? 삶에 대한 의지를 버리고 이미 해탈의 경지에 들어섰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도 않은 모양이구나.
허무, 해탈! 그런 건 왕국을 지키기 위해 사랑하는 아들과 검끝을 겨눠본 적 없는 자들이나 할 수 있는 말이다! 그러나 용리여, 다크 카카오 쿠키라는 담대한 자가 결이와 포미가 살아 숨쉬던 그 시대에 힘을 모아 싸웠노라고 전해라!
뭐?
모든 두려움은 사라졌다. 오히려 너의 두려움을 알았지.